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카르고 코인 긴급 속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카르고 코인이 지금 상폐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업비트가 해명을 했지만 여러분들 믿으시면 안 되는 게, 업비트에서 무더기 상폐는 없을 것이다. 다만 기존 문제되는 코인들은 상폐할 것이다. 코인들이 바로 김치코인인데 디카르고 전형적인 김치코인이죠. 정부기관에서 일단 모든 코인을 전수조사한 다음에 김치코인 타겟으로 업비트한테 요거 조사 내용을 전달할 겁니다. 그럼 업비트가 상폐 여부를 결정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정부가 결정해서 상폐라고 한 걸 업비트가 과연 거절할 수 있을까라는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업비트 입장에서는 정부를 거스리면 큰일 납니다. 지금 거래소 가뜩이나 말이 많은데 정부를 거슬리게 되면은 거래소 자체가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정부에서 상폐하는 건 상폐할 수밖에 없습니다. 디카르고 코인이 왜 상폐되냐? 업비트 독점 코인, 다른 데 상장이 안 돼 있어요. 그리고 거래량, 유통량이 지금 엉망입니다. 한마디로 업비트가 그동안 뒤를 봐주고 있던 코인인데 정부가 나서서 지적을 하면 어쩔 수 없다는 얘기죠. 최근 며칠 동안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가짜 반등입니다. 여러분들 세력들 지금 가짜 물량으로 다 정리한 중이고, 오늘 마지막으로 디카르고 코인이 오늘 마지막으로 반등이 나오고요. 고점 딱 찍어주고 폭락 나오면서 이제 사라질 겁니다. 이런 거 당하지 않으시려면은 오늘 새벽에 어느 정도 올려줄 때 무조건 탈출하셔야 됩니다. 지금 반등 온다고 아 이제 다 내려갔나? 안심하면 큰일 나요. 김치코인은 지금 다 사라질 위기에 있습니다. 무조건 튀셔야 합니다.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면은 디카르고 코인, 뭐 밀크 코인도 마찬가지고 위험한 코인들이거든요. 반등이 나와도 다른 거에 비해서 굉장히 미미하게 나오죠. 이미 하락이 엄청나게 나왔고 세력들이 물량 털고 있다는 게 이때부터 털었습니다. 이미 알고 있었던 거죠. 털고 있고 지금 반등 나오는 척하고 있죠. 오늘 반등 싹 한번 보여주면서 밑으로 내려 꽂으면서 코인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상폐된다면 말은 못 드리겠는데 정말 유의 뜨고 하면은 27원이잖아. 3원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그냥 쓰레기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오늘 반드시 세력들을 올려줄 때 어느 정도 물량 다 정리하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자, 오늘 세력 계획 입수했으니까 김치코인은 정보 입수하기 쉬워요. 세력 탈출 계획. 세력이 몇 시부터 올려가지고 파는지, 그리고 얼마에 팔고 나가는지 요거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이 010-861-4071로 탈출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카르고 오늘 고점, 네, 새벽에 올라서 고점 알려드릴 테니까 요 고점에 무조건 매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마이너스 20%든 마이너스 70%든 무조건 나와야 돼요. 안 나오면은 그냥 마이너스 100% 됩니다. 예, 명심하세요. 이렇게 해서 제가 많은 분들 살려드렸거든요. 작년에도 상폐된 거 다 알려드렸고 플레이댑, 썸씽 다 제가 미리 다 알려드렸습니다. 상폐 당하면 여러분 개고생합니다. 심지어 이런 코인은 해외도 없기 때문에 상폐 당하면 해외에 팔 수도 없어. 여러분들이 반드시 오늘 올려줄 때 탈출하시길 바라고, 무책임하게 그냥 팔라고 말 안 합니다. 예, 대신 대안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업비트만 하면 큰일 납니다. 요즘 최근에 해외 거래에서는 5000%짜리 상승이 매일 나오고 있어요. 트럼프 페나 밈코인.
하루 만에 6만 프로 올랐습니다. 물론 이 코인이 이 코인은 아닌데 5000% 상승될 밈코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코인 이름이랑 목표가까지 제가 드릴 테니까 트럼프라고 문자 주시면 요 코인 공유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면 5000% 먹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디카로가 마이너스 60%, 마이너스 70%라도 요 남은 거 갖고 요거 매수해도 수익이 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복구 종목까지 알려드리는 거니까 만약에 나는 해외 거래소 할 줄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문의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희 직원이 전화해가지고 해외 거래소 거래하는 법이랑 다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 마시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너무 고급 정보를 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빨리 진행하면 진행할수록 좋으니까 많이 진행하셔가지고 디카로고 매도 잘하시고 엄청나게 상승할 코인으로 잘 갈아타셔가지고 올해 코인 농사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저는 글로벌 코인 뉴스 강동욱 기자였고요. 방송 끝까지 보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